반갑습니다. 2월 3일 화요일 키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8개 채의 심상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아가씨 전진 세촉, 신라 전진 1촉의 1신화, 송정 중간 1촉의 전진 1촉, 전진 1촉, 송정 두 분, 신문, 그리고 백두산 부분. 자, 입엽성 황복륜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 8개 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으시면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전남 산지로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여배품 전국대회 대상 수상만 해도 수차례 상력이 있는 우리 아가씨. 자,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입장에 아가씨 특유의 중배부른 입변성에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개체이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난초 우리 아가씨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12에 0.9. 네. 자, 아주 깔도 예쁘고 멋진 우리 아가씨. 12에 0.9, 전진은 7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건강한 우리 아가씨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아가씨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벌브가 탱글하고, 여기 지금 맨 뒷벌브에도 자마가 또록하게 잘 달려 있으면서 무늬 발색도 예쁜, 자, 아가씨 건강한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신화 뿌리고요. 신화 전진촉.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아가씨 4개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단엽복륜이면서 또 유일하게 이 나사지 발현이 멋진 개체죠. 무늬종 단엽이면서도. 자, 등재 상품은 보시다시피 아주 건강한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찐녹에 황금빛깔로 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습니다. 잎장 전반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고요. 자, 신화도 아주 목대 굵고 황금 갓을 잘 쓰면서 복륜갓을 잘 쓰면서 나오고 있는 아주 멋진 신라입니다. 초상엽까지도 무늬 발색이 끝내주는 신라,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8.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화는 한 2.5cm 되고요. 이제 봄이 되면은 어엿한 두 촉으로 변모해 갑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짱짱하고 멋진 개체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로, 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고 황금복륜으로 아주 예쁜 개체. 뿌리가 건강한 한 9가닥 됩니다. 9가닥, 8, 9가닥. 신화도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큼지막하고 목대 굵고 발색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는 아주 멋진 전진 1촉의 1신화 신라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중간 1촉에서 전진 신화 받은 이쪽 개체로 모촉에도 애가 상태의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입장부터 3장에 전진은 극황발색의 아주 화려한 내입장의 송정으로 잘 나와줬고요. 자마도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12.5에 1cm, 전진은 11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극황발색의 송정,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송정 2초 개체입니다. 모촉 벌브에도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뿌리 상태 건강하고요. 자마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전진에 또 깔이 예쁜 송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내입장의 전진 1촉 개체로 극황발색으로 색대비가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뿌리는 다소 짧은 세 가닥이지만 배양에 지장 없어 보이는 송정, 길이 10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송정입니다. 뿌리 세 가닥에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전진 1촉의 송정입니다.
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고요. 네, 거의 주금색이 가까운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전남 담양산지로 이달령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녹황의 색대비 좋은 중투호가 일품인 개체입니다. 일본 난계에도 널리 알려져서 찬사를 받았던 우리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이고요. 지금도 여전히 인기가 많습니다. 등재 상품은 네 입장에 녹황의 색대비 좋은 2번 촉입니다. 네. 자, 신문 특유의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색대비가 아주 멋진 개체. 자, 여기 이렇게 흑점이 하나 있어서 목에 튀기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뿌리도 건강한 긴 뿌리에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14.5에 0.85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 네, 긴 뿌리 건강한 5가닥에 벌브 탱글하고, 네, 자마가 오른쪽에 또록탕이 잘 달려가고 있고요. 왼쪽에도 애가 상태의 자마 있는 네, 양자마 신문입니다. 네, 무늬 발색도 예쁜 개체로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인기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전남 순천산지로 한재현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자연강으로 네, 무늬 소출이 아주 멋지게 색발현되는 호피반에 있어서의 명품입니다. 등재상품 2번 촉으로 입장수가 8장에 무늬 발색이 이렇게 아주 멋진 개체예요. 네. 자, 목대 굵고 양 자마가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면서 뿌리도 아주 건강한 개체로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백두산입니다. 네, 길이는 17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수 8장에 네, 백두산 종자 추천드립니다. 일부 및 뿌리 상태 보였습니다. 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긴 뿌리에 벌브 탱글하게 잘 여물어 있고요. 자마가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달려가고 있는 백두산 2번 촉입니다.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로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네, 순천산지로 한재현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네, 무광의 이렇게 녹황의 색대비 좋은 호피반 무늬 소출이 아주 좋은 개체로 등재 상품은 중간 2쪽 개체입니다. 잎장수가 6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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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장에 아주 잎장수도 많고요. 자, 색대비도 아주 끝내주는 거의 뭐 한 상자급의 백두산 뿌리 건강하고 앞뒤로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긴 뿌리 한 10가닥은 좋게 되어 보이는 건강한 뿌리 상태 좋습니다. 벌브가 탱글하게 잘 여물어 있고요. 자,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자마가 땡그랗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전진은 왼쪽에 자마, 또 오른쪽에 이렇게 애가 상태로 지금 자마 좋습니다. 벌브도 잘 여물어 있고요. 무늬 발색도 예쁜 백두산 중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전체 지금 앞뒤로 자마가 육안으로 확인되는 게 유효한 자마가 3개 보이네요. 이번 등재 상품 경남산지로 입변성 황복륜 전진 7촉 개체입니다. 난초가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7옥에 일정하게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또 중입엽성으로 서 있습니다. 난초가 전체적으로. 자, 그래서 초세의 어우러짐, 이 전체적인 짜임새, 또 이 선의 유려함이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자, 중배불은 입변성의 난초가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전체의 형성, 균형미도 좋고요. 아주 무늬 발색도 일정하게 멋진 상태의 입변성 황복륜 전진 7촉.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꽃도 아주 멋진 화형의 색감에 피운다는데 사진이 없어서 그렇지만은 지금 이 여배로서도 아주 출중한 관상미를 보여주고 있는 멋진 난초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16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진 7촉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7촉에 뿌리 가닥수 많고요. 배양 상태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비연성 황복륜 전진 7촉 개체. 자, 건강한 난초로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8개체의 업로드 상품을 소개 올렸습니다. 네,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으시면 문자나 혹은 전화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키울난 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난초, 키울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